이렇게 입지는 집의 가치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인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위치만 좋아서는 안 되는 법. 거주하는 사람들이 실내에서도 편안함을 느껴야 하는데요. 그래서 새 아파트를 확인해 보기로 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새로 지어지고 있는 아파트 현장을 제가 직접 보고 왔는데요. 이 아파트의 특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저희 사업지는 전체 토지의 삼분의 일이 국공유지로 이루어져 있어 토지 확보가 용이하고 저렴한 가격에 부지 매입을 할 수 있어 공급 원가를 낮출 수 있었습니다. 지난달 서울시 도시건축공동위원회에 준주거지역으로 종상향됨에 따라 종전 사백팔십삼 세대에서 천이백팔, 천이백이십팔 세대로 세대수가 많이 증가해 사업성 또한 좋아졌습니다. 지하 사 층, 지상 사십이 층, 천이백이십팔 세대가 공급되고 요즘 선호도가 높은 오십이 제곱미터, 오십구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중소형 평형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파트의 향후 가치는 어떻게 될지 궁금해요.
서남부권 최대 뉴타운인 신길 뉴타운이 자리 잡고 있고 약 일만여 세대가 현재 진행 중이며 서부선 경전철 및 신림선 연장, 병무청 부지 공원화 등 개발 호재들이 풍부해 앞으로 서남부권 최고의 명품 주거단지가 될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에 대한 선호도는 예나 지금이나 높은 편이죠. 그래서일까요? 새롭게 지어지는 아파트에 대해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찾아와 둘러보는 모습입니다. 이분들은 자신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집인지 궁금해하는 모습이 역력했는데요. 아무래도 가족 구성원의 수와 생활 방법에 맞춰 적절한 크기와 구조를 가진 집을 선택해야 하기 때문일 거예요. 방의 개수, 거실의 크기, 주방 동선 등을 고려해서 우리 가족에게 효율적인지를 따져봐야겠죠. 어디 그뿐인가요? 일조량과 조망도 중요하기 때문에 아주 꼼꼼히 봐야 합니다.
보니까 되게 꼼꼼하게 보시더라고요. 이곳에 방문하신 이유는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희 신혼집 알아보고 있었는데 이제 저희 이제 회사 직장도 다 서울이고 해서 이제 위치 알아보고 좀 알아보다 보니까 이제 에스엔에스나 광고에 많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알아보다가 오늘 계약하려고 왔습니다.
어떤 점이 매력적이어서 계약을 결정하셨는지 궁금해요.
저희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직장이 강남이고 저도 직장이 이제 여의도 근처라서 이제 접근성 확인하다 보니까 여기가 좀 입지가 많이 좋은 것 같아서 계약하려고 왔습니다. 네.
아, 첫째 위치가 여의도 앞이고요. 초고층이고 초역세권. 그리고 여기 노후가 된 아파트들이 다 노후가 됐어요. 그리고 여기 새 아파트가 없어서 이게 좀 메리트로 느껴졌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 여기가 사업성이 좀 안전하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계약을 했어요.
신축 아파트의 기준 중 하나는 교통입니다. 집에서 직장이나 학교까지 이동할 때 너무 힘들다면 삶의 만족도가 떨어지겠죠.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출퇴근이나 통학하는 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대중교통은 이용할 수 있는지를 체크해야 합니다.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주변 환경과 교육 여건에 대해서 궁금해요.
먼저 교육 환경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보 오 분 거리 내에 초등학교가 위치해 있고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 초중고등학교 열다섯 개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유해시설 또한 없습니다. 사업지 인근 이 킬로미터 내엔 대형 백화점 및 대학병원들이 있어 생활 인프라 또한 우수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신축 아파트를 선택할 때 주의해야 할 주의사항도 알려주세요.
무엇보다 토지 확보가 가장 중요한데요. 현재 토지 확보 비율이나 인허가 진행 단계들도 꼼꼼히 챙겨보셔야 하고 현장에 가서 사업 진행에 방해가 되는 요소가 있는지도 면밀히 따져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사업지 내 큰 종교부지나 신축 비율이 높은 곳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집을 선택하는 기준에 대한 내용을 자세히 소개해드렸는데요. 기준을 좌우하는 요소들은 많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바로 나와 우리 가족의 삶에 얼마나 잘 맞는가 하는 점이겠죠. 여기에 중점을 두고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